건축가 조성우입니다. 이 집은 차이를 줄이는 것에서 시작했습니다. 상가주택에서 자주 보이는 집주인 세대와 임대 세대의 햇빛과 여유의 차이 말입니다. 누구는 더 넓고 더 밝은 자리를 갖고 누구는 그렇지 못한 방식 말고 각자의 하루가 비슷한 무게로 시작되길 바랬습니다. 그래서 테라스가 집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테라스는 단순히 밖으로 나가는 공간이 아니라 집안의 공기와 빛을 바꾸고 생활의 표정을 만들어주는 공간입니다.
작은 면적이어도 그 사이가 생기면 집은 훨씬 넓게 느껴집니다. 또 혼자 있어도 답답하지 않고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적당한 거리감을 만들어줍니다. 이 집의 테라스는 세 가지 방식으로 다르게 사용됩니다. 첫째, 방과 거실 사이에서는 두 공간이 갑자기 끊어지지 않도록 생활이 천천히 이어지는 숨 쉴 틈이 됩니다. 둘째, 주방과 거실 사이에서는 현관을 열자마자 빛이 먼저 들어와 집의 분위기를 가볍게 엽니다. 셋째, 두 방 사이에서는 시선과 빛이 빠져나갈 구멍이 되어 공간을 한결 편안하게 만듭니다. 층마다 테라스의 방식이 달라지며 집의 표정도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 변화는 단순한 형태의 차이가 아니라 사람이 머무는 방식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이 집은 하나의 방식만 정해두지 않았습니다. 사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쓰이고 다르게 채워지길 바랬습니다. 그리고 테라스라는 공간을 매개로 매일의 일상이 이 집의 가장 좋은 장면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